네, 대표님. 어, 어제는 이제 저희 철거 진행했는데 오늘은 어떤 시공 과정이 있죠?
페인트 작업하고요. 그다음에 목공 작업, 그 이제 저희가 철거를 했을 때 석고 보드가 좀 지저분하거나 아니면 깨졌거나 그랬을 때 석고보드를 중간에 커팅을 한 다음에 다시 새로운 석고보드로 교체를 하는 그런 목공 작업이 필요하고요. 그다음에 전기 작업, 전등을 달아야 되니까 기존 전등에 대한 것들은 철거를 하고 천삼백에 삼백짜리 등 평판 등으로 저희가 오늘 작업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기는 한데 그래도 해봐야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파이팅입니다.
예, 화이팅! 이런 게 누수 자국이거든요. 미리 밑작업을 해놓고 목공 작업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우레탄 폼을 쏘는 이유는 틈새를 메꾸려고 그렇게 좀 깊은 데는 빠데라고 해서 그런 걸로 잡기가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말릴 수 있는 우레탄 폼을 싸갖고 그 다음에 말랐으면 이런 식으로 긁어내면, 그 다음에 메쉬 붙여서 하면 아주 깨끗하게 나와요. 작업자들은 사이즈나 그런 거를 여기다 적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걔는 유성이고 여기는 수성을 먹어야 되는데 거기도 안 먹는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근데 그거를 없애는 방법은 있어요. 아카 스프레이를 사신 다음에 그 주위를 뿌리시고 마를 때까지 기다리신 다음에 마르면 또 이제 수성을 입히면 그때는 도장이 깨끗하게 나옵니다.
음, 어,
그거는 누구도 안 가르쳐줘요.
완전 꿀팁인데요?
어, 그리고 또 다음 분이 들어왔을 때는 수도가 있어야지 자기네들도 이제 편하잖아요.
그쵸.
예. 그러니까 이거는 말씀드려가지고 저희가 여기서 이거를 뺀 다음에 볼밸브 이쪽에서 마감을 해드리고 여기서는 새들로 마지막에 잡아드릴 거예요. 그리고 배관을 쪽으로 빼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에 하는데 저희가 마지막에 여기, 여기를 이제 막고 가시, 갈 거예요. 저희가 메인 배수 배관인데요.
음.
이쪽에서 연결을 해가지고 이게 레드샤라고 그래요. 이거를 레드샤를 연결했는데 파이프를 오십 밀리미터 파이프로 해갖고 이제 본인이 원하는 쪽으로 작업을 하시겠죠.
음.
근데 여기서는 네.
그 배관에 뭔가 다른 게 안 들어가게 하려고 막고 이제 나가시는 거죠?
그렇죠. 예, 이거 막히면 난리 나는 거죠, 이제.
음.
저번 때는 요만한 타일 같은 게 들어가갖고 진짜 애먹었어요. 그래서 배관에는 절대 장난치면 안 된다는 거.
<laughs>
이런 거 있을 때는 기존 걸 살려서 쓴다 그러면 비용적으로는 많이 들진 않아요.
아까 분전반이 원래 있던 구조를 그대로 살려서 쓰시느라 그 비용 절감이 좀 되는 거죠.
예. 그렇죠. 이런 거 하나 한 맞추려면 원가가 한 육십만 원 정도 해요. 수성이거든요, 본드는. 그 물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물을 좋아하면 녹아요. 그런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데코 타일이 많이 이쪽이 떴잖아요. 이쪽 누수 있었던 부분은 많이 떴어요.
그래서 뭔가 이 누수가 바닥 그 데코 타일까지 영향을 좀 미쳤던 거구나.
예. 예.
그럼 전기는 저 위에 올라와서 이제 저 위에 있는 선들을 다 이렇게 밖으로 빼주시는 거예요?
예. 예. 어떤 선인지 그거를 다 이제 확인해야죠.
그거 어떻게 알아보세요?
감지기하고 그런 걸 갖고 다니죠.
어, 그럼 위험하겠어요.
그 다음에 선 같은 거 있으면 여기서 당겨보고 그게 이거구나.
연결돼 있구나.
예. 그렇게 하는 거죠.
아. 대표님도 근데 전기 작업에 대해서 좀 아시나 봐요.
인입이나 그런 거에 대해서 승압이나 그런 것도 다 알긴 하는데 제가 직접 작업은 하지 않고 전문가를 시켜갖고 도움을 얻죠.
음. 음. 음.
근데 저랑 같이 한 십이, 삼 년 정도 하신 팀장님이 계셔갖고,
세윤 철거가 얼마나 됐죠?
정식으로 사업자 낸 지는 이천십육 년에 냈고요. 근데 그 전부터 이제 철거 사업이나 그런 걸 하고 있었고요. 인테리어하고 뭐 그렇게도 같이 하지만 철거하고 그런 것도 사업자가 따로따로 있어요, 저희는요. 그냥 열심히 지금 일하면서 벌어먹고 살고 있습니다. <laughs> 강남 같은 데는 비용 좀 더 더 들더라도 사무실처럼 해달라고, 가구나 장만 들어오면 되잖아요, 책상하고.
이게 세입자분들이 들어올 때 이 전분이 원상복구를 잘하고 가시면은 그만큼 세이브되는 비용이 많은데, 강남에서 이제 그런 사무실 형태로 원상복구 해달라는 니즈가 많다는 거죠.
예. 예. 그렇죠. 예. 장사는 조금 안 되면 그만둘 수도 있어요. 사무실은 그렇게 쉽게 이전을 못 하잖아요.
그런 사무실 용도로의 원상복구도 잘 하시는 편이죠.
그냥 제가 말하기엔 참 부끄러운데 좀 제가 볼 때는 저희가 최고인 것 같아요. 여태까지 욕먹은 적도 없고 저희가 일 끝나고 갈 때마다 박수 받고 나간 적은 많습니다.
멋진데요?
<laughs> 감사합니다.
음.
그래서 석고로 이제 이어붙이기 하고, 이거는 이제 페인트로 해서 빠데 잡아서 도색 들어가면 깨끗하게 나와요. 돌바대처럼 좀 잡아주면 될 것 같고요. 밑작업이 좀 많이 필요해요. 가벽이 있던 자리는 몰딩으로 철거한 거 몰딩을 좀 살린 다음에 잘 갖고 있었다가 저기 이제 마감처럼 이렇게 갖고 하고, 저쪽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어, 저기가 혹시 그 철거할 때
가벽, 가벽이 세워졌던 곳이죠. 자재를 못 구하거든요, 똑같은 걸. 그래서 몰딩 뛸 때 좀 놔뒀다가 좀 잘라서 지금 이제 똑같이 마감을 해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위에 구멍 난 데 메꾸려고 우레탄 폼을 싸주는 거거든요. 저게 마르면 칼로 긁어낸 다음에 다시 빠데를 잡아서 깨끗하게 나오도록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이런 것들이 일어나면 안 돼요. 빠데는 돌멩이나 예, 이물질이 있으면 안 되거든요.
음,
이런 거 벗길 때 스트리퍼가 좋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는 본드나 이런 거를 제거를 해줘야 돼요.
음.
이렇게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시간은 좀 걸리겠죠. 한 번에 밀어 당기는 거예요. 좀 깊은 데는 말린 다음에 한 번 더 해줘야 돼요. 풀커트 할 때 그렇게 하시고 한 번 더 커트를 해주시면 깨끗하게 나와요. 그 다음에 샌딩을 하시면 돼요. 면을 깨끗하게 갈아내면 감쪽 같게 나오거든요. 그때 이제 어, 저희는 airless라고 해서 일명 꿈이라고 그러거든요. 전체 도색을 할 거예요. 물론 분칠하기 하시기 전에는 보양을 다 해야 되겠죠. 중요한 거는 이런데 실리콘이 있으면 저희는 수성으로 칠을 할 건데 유성이 있으면 나중에 칠하면 먹지 않겠죠. 그럼 여기가 점박이 모양처럼 이렇게 나와요. 밑작업을 통해서 다 없애줘야 돼요. 아예 이건 긁어버려야 돼요. 단차가 안 맞을 거예요. 이거를 맞추려면 공빠대라는 걸 해줘야 돼요. 이렇게 해갖고 여기가 또 밑에가 단차가 들어갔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공빠대를 한 번씩 다 해줘야 돼요.
오늘은 지금 어제 철거하면서 그 필요 없는 것들 다 빼고 철거하고 이제 원상 복구로 들어가는 거죠.
예. 예. 그렇죠.
원상복구하고 항상 마감이 중요하다고 그랬잖아요.
애초에 철거할 때부터 원상복구를 같이 생각하고 하시니까.
처음에 견적을 낼 때 그 다음 공정까지 미리 예측을 해서 생각을 해야죠. 그렇게 안 하면 저 같은 경우는 잠을 못 자요. 목, 목스 팀장님이 빼고 그러는 건데, 저걸 뺀 다음에 저걸 이제 다 마감, 막아야 되거든요. 우레탄 폼이나 그런 걸로 해서 메쉬를 조금 한 다음에 우레탄 폼을 쏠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사실 원- 원상복구하는 과정은 원래 이제 좀 철거하고 나서 울퉁불퉁했던 벽을 다 메꾸고 이제 평평하게 만드는 작업이네요.
예. 그렇죠. 잘 모르시는 분들은 페인트만 불러가지고 페인트만 시공하고 하루 또 끝내고 그렇게 하겠죠. 근데 저희는 전기하고 목공하고 페인트 같이 한 번에 진행하니까 하루 만에 끝날 수도 있겠죠. 대신에 도색은 하루 만에 끝내지 못해요. 여기 오일 스테인 다 했고요. 자, 지저분했던 곳들이 깨끗하게 변했죠. 이야, 완전 환골탈태했습니다. 자, 드디어 원상복구가 끝났고요. 등도 여섯 개 달았고 밑에 데코 타일입니다. 배수 배관. 자, 깨끗하게 완성되었습니다. 드디어 공사가 끝났습니다. 자, 위에 보시면 도색이 들어갔고요. 양옆에 도색 들어갔고 데크 쪽도 도색이 들어갔고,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고요. 열심히 했습니다. 자, 수염도 못 깎았네요. 자, 구독과 좋아요는 저를 춤추게 만듭니다. 저희를 원하실 때 언제든 연락 주시면 이십사 시간 대기 중이고 바로 깨끗하게 원상복구든 인테리어를 깨끗하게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감하고 이제 또 새로운 고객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신다면.
건물주분도 매우 흡족해 하시고 너무 좋아하셔갖고 저희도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거나 저희를 믿어주시면 항상 좋은 느낌이나 예, 이미지를 더 심어줄 수 있을 것 같고 웃으면서 보증금 반환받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